삼 일째입니다. 어제 밤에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하, 전 진짜 여기 폭우로 쓸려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아, 근원적인 질문을 하더라고요. 끼리니까 아침에. 우린 왜 여기 왔을까?
자기야,
응?
얼마나 내려놔야 행복해질까, 요즘? 나 많이 포기한 것 같은데. 아, 이제 쉬, 쉬는다. 지금 삼 일째 못 쉬고. 누가 나를 어디 가둬놓은 것 같아. 야, 너 이씨! 하면서 끌고 와가지고 그냥 가둬놨어.
사실 어제 비가 많이 올 때 캠핑 장비를 다 팔고 싶더라고.
난 다 버리고 그냥 도망가고 싶었어, 자기야.
중고나라에 다 올릴까 생각을 했었는데. 가자.
나 그냥 버리고 도망갈까, 진짜. 아니, 미안해. 또 헛소리 하고 있네.
어. 말랐어?
아, 냄새 나네, 진짜.
괜찮아, 이 정도. 이 정도면 상급이야.
아, 수건 또 있어, 저기 안에. 아, 샤워, 자기 먼저 씻어야 되나?
자기 먼저 샤워해.
그럼 자기 앞에 기다리게?
어. 나 머리 감은 거 얼마 안 돼.
오래 걸릴 텐데. 아니면 비누 있으니까 자기 비누로 감던가.
기다리고.
야,
산림욕은 진짜 제대로 하고 간다.
비가 와가지고, 와, 풀 냄새가 진짜. 아, 근데 모기가 물, 물었네?
차 안에 있었나 봐.
아니야, 차 안은 안에 없었어. 어제 밤에 산속에서 밥 먹을 때 물린 것 같아.
음.
나 얼굴 나와도 되나, 이렇게?
괜찮아.
이렇게 나와야겠다. 얼굴 없는 여자. <laughs> 아, 등 기운이 살짝 올라오는데?
휴지 챙겼어?
어차피 샤워하니까.
아, 화장. <laughs> 인도식?
아니야, 뭐 인도식이야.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표정이.
<laughs> 어떡하지? 아니야, 일단은 샤워를 하고. 아, 근데 그럼 샤워하는 의미가 없는데.
아, 하고 샤워하는 거지, 또.
어, 어떡하지? 일단 해볼게. 새로 태어났다고.
상쾌하지?
어.
삼 일 만에 씻었어.
아.
아, 이게 인생인가? 나 아까 화장실 샤워하기 전에 갔잖아.
어.
휴지 없어가지고 어떡하지 하고 들어가는데 웃긴 게 딱 칸에 들어가는데 누가 휴지를 거기다가 놓고 간 거야.
어.
어떤 천사가.
두루마리 유지?
어?
두루마리 유지?
어!
헐.
쓰라고 거기에 껴놓고 간 거야. 조금만, 조금 남아있었어, 근데.
어.
많이 아니고.
어.
딱 내가 쓸 만큼.
어.
야, 그러면서 느꼈지. 야, 이렇게 살아야겠다. 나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어?
<laughs>
위기의 순간에 도움을 줄 수도 있겠구나.
그 사람은 깜빡하고 안 가져갔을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알게 모르게 타인의 도움을 받고 사는 건가?
그렇지.
더불어 사는 세상이야?
그렇지. 나 아침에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어제 비가 엄청 와가지고 저희가 설거지를 못하고 잤거든요, 그냥. 젓가락이랑 숟가락을 설거지해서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캠핑은 정말 밥 한 번 먹기도 아주 고난스러워요. 돌을 계속 고르고 있어요, 남편은. 야,
이 와중에 이걸 하고 있는 우리 자신이 정말 와, 엄청 크네.
왕난이야. 된장찌개 퍼도 되겠다, 이제.
된장찌개 밀키트인데 저희가 다 넣었습니다.
거의 두부국이야.
진짜 많이 넣었다.
두부 다 넣었어. 저 상해 두부도.
그거 맞, 맞아.
두부 좋아하잖아. 아, 오늘 좀 더울 것 같다. 느낌이 뭔가
화끈하게 더웠으면 좋겠어, 한 번에. 비만 너무 와가지고 지겨워, 여기가. 아, 근데 신기하다.
두부가
어제 그렇게 비가 미친 듯이 왔는데. 응, 평화롭네.
이제 나는 또 극한으로 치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아, 뭐 아니면 도야, 진짜 이게.
<laughs> 뭔지 알지? 또 그 더움의 극한. 맥심? 아, 그냥 다 버리고 여기 택시, 카카오 택시 불러가지고 나 도망가면 안 돼, 자기야.
필, 필 있나? 텐트만 저거 도킹 해제하고 바로 그냥 출발하면 되지. 출발.
<laughs> 아, 차는 그래도 그치. 버리고 갈 수 없지, 차는.
음.
아, 모기가 또 출몰했네요. <laughs> 아, 나 진짜로 이제는 좋아. 그냥 벌레가. <laughs> 내가 벌레 같아, 이제.
무라이치, 무라이치.
내가 벌레인데 왜 계속 벌레가 오는, 벌레가 싫지? 그만 좀 와, 진짜 제발.
주말이 지나고 오늘 일요일인데 그 많던 캠핑 하던 사람들이 다 빠져나갔고요. 사이트는 첫날처럼 저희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은 점심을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식량도 점점 떨어져 가네요.
자, 이제 고기국수를 만들 건데요. 이제 월요일에 집에 돌아가면 그날은 배달시켜 먹으려고요. 화장실도 안 가고 싶고 월요일 집에 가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요. 외식? 외식도 사치예요, 제가 볼 때는. 그 나가서 걸어가는 그, 그 시간도 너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냥 누가 밥 다 떠먹여주고 화장실도 업어서 데려다주고 잠도 누가 재워줬으면 딱 좋겠어요. 지금 딱 그 심정입니다. 삼 일째. 삼 일째가 그렇네요. 나를 놓은 줄 알았는데 더 나를 잡게 되네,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일단은 먹어야 될 거 고기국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사왔고요. 야, 그래도 이 불을 이렇게 지펴줄 수 있는 게 있어서 얼마나 좋아. 그 우리 조상들, 태초에 태어났던 그 인간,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 지금 이렇게 불을 뗄 수 있는 이런 부탄가스도 없었을 거 아니야. 어?
걔는 맨날 캠핑이었어.
<laughs> 아니 근데 그 캠핑도 이런 텐트가 있는 것도 아니야. 이런 텐트 봐봐. 이렇게 텐트를 이렇게 쳐, 쳐 있을 수도 없어. 그냥 나무, 저 나무 다 직접 떼가지고 저거를 만들었을 거 아니야. 집을. 집을 만들고 불도 하루 종일 데펴야, 지펴야 돼. 잠깐 생각해보니까 내가 나빴네. 그냥 이렇게 넣어서 간단하게 먹으면 되는 건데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어? 옛날 사람들은 불도 데폈어. 어? 하, 불 그 하는데 얼마나 걸리냐? 한 세네 시간 막 계속 부싯돌 막 아 이러면서 만들어야 되잖아.
사실 지금은 그마저도 쉽지 않네요. 너무 문명에 우리가 익숙해져서 이런 시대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감사하다. 면을 넣었고요. 이게 고기국수예요. 네, 약간 딱 그 라면 스프 향이 조금 나거든요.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가까운 매점을 가려고 하거든요. 주변에 찾아봤는데 네이버로 찾아보니까 가까운 미니 슈퍼 같은 게 있어가지고 한번 걸어가서 좀 뭐 없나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먹을 게 많긴 한데 고기가 또 땡겨가지고 마지막 장작이 남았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입구예요. 입구인데 한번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저희 지금 차를 가지고 나왔어요. 아까 슈퍼가 주변에 있을 줄 알고 남편이랑 걸어서 가려고 했는데 앞에가 차도밖에 없어서 도저히 걸어갈 수 없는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마지막을 불태우기 위해서 삼겹살을 먹어야 또 캠핑의 꽃 아닙니까, 삼겹살이. 삼겹살을 사러 갑니다. 먹고 싶은 거 다 먹을게요. 아직 먹을 게 많긴 한데 고기는 그래도 한번 삼 일 연속 먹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자, 저녁밥 먹을 거예요. 이거는 새송이버섯 이렇게 잘랐고요. 그리고 상추. 저번에 양고기 먹다 남은 소스예요. 찌란이랑 이탈리아 시즈닝 이어가지고 이거 찍어 먹을 거예요. 따라따라따. 우와! 삼겹살은 이렇게 스테이크 소스 발라놨고요. 대박이지? 먹자 이제. 잡숴봐. 자, 찌란 소스에 <laughs> 삼겹살을 찍어서. 음!
이 정도면 뭐?
감사합니다. 야, 진짜 밥 잘했다. <laughs>
그 싸잖아. 또 맛있게.
그래, 맞아. 음! 자기야,
응?
진짜 맛있어.
아, 그래? 그럼 좀 더 먹을래?
난 밥은 언제나 환영이지. 어디서 봤는데 그 직접 요리를 해먹는 게 중요한 이유가 내가 재료를 사서 내 눈으로 다 확인을 해서 만드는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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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직접 나를 위해 하는 요리니까 그게 자존감이 올라간다고 하더라고.
그렇지.
직접.
아, 그래?
냄비밥에 꼬치죠? 자, 맛있게 숭늉을 만들어 볼게요. 아, 씨? 야, 냄새 미쳤다, 재영아.
너무 좋아?
와. 오.
왜 다 흘려? 흘렸어요.
와.
맛있어?
음. 마지막 소시지 갑니다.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칼바사 치즈.
안에 치즈가 들어있나 보다, 그치?
그런가 봐.
음. 칼바사 치즈입니다. 슝. 와, 치즈가 흘러내려봐.
진짜? 아닌데?
아니, 옆에서 흘러내렸어, 방금. 이거 봐. 튀었어. 음.
음.
아.
많이 짠데? 이렇게 짤 수 있는 거야?
요거는 내일 먹자.
음.
짜.
I've had twenty-seven surgeries since then.
영화를 보고 있어요.
They've helped me to breathe, to see, to hear without a hearing aid, and
히히히히.
Her doggy. Let me ask you a question. Come on, how was your day?
뭐 좀 줄까?
근데 줄 게 없어. 마지막 날인데 어때?
너무 아쉬워. 왜 조, 조금 더 즐기지 못했나 그런 생각이 들어.
아, 진짜?
자기는?
많이 즐겼, 즐겼잖아요, 이거.
다음에는 한 일주일 오고 싶어. 내일 몇 시에 일어나지? 몰라. 늦게 일어나자.
아침 먹고
일어나서 아침 먹고
짐 정리하고
좀 정리하고 집에 가서
점심은 문명에서 먹는 걸로.
점심은 배달시켜 먹고 싶다. 집에 가면 빨래하고.
아, 근데 집에 가도 좋을 것 같아. 샤워하고 나서 딱 그 침대에 누웠을 때, 예, 벌써 상상했잖아.
짜릿하지?
이거지. 여행을 가는 이유가 집의 소중함을 알, 알기 위해서 가는 것도 있어.
맞아. 그래도 겨울보단 낫다, 여름 캠핑. 겨울은 너무 추워.
우리 우리 간 적이 없잖아. 몇 달, 평창, 시월 말.
겨울 예전에 십일월에 한번 갔잖아. 어, 시월 말이었나? 추웠어.
제일 추웠어.
와, 시베리아인 줄 알았잖아.
인정.
느꼈지? 아, 겨울은 아니다. 여름이 낫다. <laughs> 졸리지?
졸려.
이거 보고 자자. 이게 잠, 싹 잠자기 좋은 그거라니까.
아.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달팽이가 비를 피하러 화롯대 안으로 돌아와 있네요. 살아있니? 움직이진 않습니다. 자고 있는 건지 쉬고 있는 건지.
달팽이는 풀밭에 이렇게 놔뒀습니다.
잘 가.
잘가, 행복하게 살으렴. 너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 안녕.